산에를 저는 같이 저하고 열심히 잘 다녔거든요.
네.
그 어느 순간 발가락이 돌아가고 난 다음에는 산에를 못 갔어요.
네, 아파서.
근데 지금은 이제 또 산에 갈 수 있어요.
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잘 계셨습니까?
네.
안녕하셨어요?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지난번에 저한테 드시는 약 정리한 거 봤는데 MTS라고 하는 메토트렉세이트가 그게 어떻게 보면은 여러 가지 목적으로 쓰는데 항암 목적으로도 쓰기도 하고요.
네.
지금처럼 류마티스 환자들 치료 목적으로도 쓰는데 큰 그림으로 보면 면역 억제제라고 보시면 돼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그게 우리 기능의학자가 별로 안 좋아하는 약들이죠. 그거 말고도 지금 처음에 오셨을 때 드셨던 것들이 소염 진통제, 그 다음에 스테로이드제 이런 것들 먹었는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지금 이 두 가지는 끊으셨다 그랬죠?
네. 전혀, 예, 아예 안 먹었어요.
네, 그거 끊으시고도 처음에 오실 때보다는 컨디션이 좋아지고 있는 건 맞잖아요.
일주일 내내. 그렇죠. 예, 예.
그죠? 오히려. 그리고 지금 두려워서 못 끊고 있는 면역 억제제를, 네,
근데요, 그때 저번 주에
2주 전에, 예.
원래 제가 일주일에 목요일에 먹거든요, 약을.
네.
그때부터 지금 안 먹었어요.
그러면 매일 드시는 건 아니고 한 주에 한 번 먹어요.
근데 일주일에, 예, 일주일에 한 번.
그 예전부터도 원래 한 번 먹었어요.
네.
일주일에 한 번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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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먹었어요. 예.
4알이었다고요.
예, 예.
그럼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모든 약은 테이퍼링이라는 게 있는데 아무리 안 좋은 약이라도 먹던 사람이 끊을 때는 테이퍼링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. 어떤 방법이냐? 4알 먹던 걸 3알로 줄이고요. 그 다음 주에는 2알 먹고요. 그 다음 주에는 1알 먹고 그 다음에 끊는 거예요. 그렇게 쿠션을 조금씩 조금씩 낮춰가면서 끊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. 저는 지금도 당장 끊어도 문제 없다고 생각하는 의사인데 환자들이 이제 두려워하니까 또 끊었을 때의 충격도 완화시켜 줘야지, 또 혹시라도 한번 끊으려고 노력하다가 실패해버리면 그 다음부터 환자들이 이제 트라우마가 생겨요. 벌써부터 했었어야 되는 문제지만, 그래서 아무튼 그런 방법도 있다라는 거.
안 먹었죠.
2주 안 드신 거예요? 2주?
예, 예.
2주 안 드셔도 차이는 못 느끼실 것 같은데.
별로 모르겠어요.
예, 모를 건데요.
계속,
그래서 검사 수치도 지금 처음보다 계속 rheumatic factor 수치도 떨어지고 있고요. 그리고 염증 수치도 처음보다 훨씬 더 좋아지고 있고요.
네.
그리고 혈관 동맥경화증 수치도 딱딱해지는 그 수치도 점점 점점 지금 부드러워지고 있고요. 그 외에도 중금속도 처음에 높았던 것보다 지금 빼고 있으면서도 빠지고 있고, 뭐 전반적으로 다 좋아지고 있는 것 같고요. 처음에 느꼈던 불편한 증상들 중에서도 지금 생활하시면서 뭐 통증이나 불편한 건 없으시죠?
그런 건 없고요.
네.
전에는 제가 손빨래를 못했거든요.
아, 손빨래를 못 하셨어요.
예, 예, 아프니까 해도 돼요.
그래도 무리하면 안 돼요.
그래요.
나이 드시면 생기는 퇴행성 관절염도 똑같이 아구 힘을 꽉 주는 일들을 많이 하다 보면은 이 관절이 안 좋아지거든요. 근데 더구나 류마티스까지 있으시니까 하더라도 웬만큼 힘을 줘야 되는 거는 빨래 기계에다 맡기고 부드러운 것만 좀 하시면 되겠고, 지난번에 저한테 얘기하셨을 때 이제 관절이 약간 이제 비틀어지듯이 발관절이었나요, 선생님?
예, 아픈데. 발가락.
발가락.
발가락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휘고 약간 돌아갔다고 했던, 그렇게 됐던 게 지금은 정상으로 됐죠.
아니요, 그건 완전 다.
그게 가능한 이유가 완벽한 변화가 온 건 안 돌아와요.
네, 네, 네.
관절염이 너무 진행을 해서 이게 완전히 이렇게 꼬부라지듯이 deformity까지 오게 되면은 그거는 불가능하거든요. 근데 사모님 저한테 올 때는 그게 오기 전에 이제 시작하려고 막 할 때 오셨기 때문에 치료하는 과정에서 염증이 가라앉으니까 이제 그 돌아갔던 게 돌아오는 거죠.
예. 지금 완전 정상.
지금 거의 다 정상화 되셨는데 그게 이제 행운인 거죠. 너무 늦게 오신 분들도 많아서 그런 분들은 어쩔 수가 없는데.
산에를 저는 같이 저하고 열심히 잘 다녔거든요.
네.
그 어느 순간 발가락이 돌아가고 난 다음에는 산에를 못 갔어요. 지금은 이제 또 산에 갈 수 있어요.
네, 잘 됐네요. 산도 다니시고. 유전자 검사에서 나온 것도 비타민 C가 지금 안 좋으시니까 꼭 지용성 비타민 많이 드셔도 손해볼 거 없습니다.
네, 같이 먹고 있어요. 그러면 저는 약을 안 먹고 싶은데 그렇게 하라고 해요.
네, 한번 해보시고요. 안 먹고 지켜보시면서 비타민만 가지고 조절 한번 해보세요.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저는.
안 먹었던 걸 계속 그냥 안 먹으려고 하거든요.
네.
제가 먹지 말라 했거든요.
그러면 이왕 그렇게 된 거 그렇게 해보세요.
근데 제가 봐도요, 제가 하루를 봤을 때 4시간, 5시간 이렇게 자는데, 그래도 이제 잠을 푹 자니까는요, 그거는 제가 이제 적다는 걸 못 느끼는데, 왜 잠 푹 잤다고 눈이 저절로 떠지는 거 있잖아요.
좀 적게 주무시네요. 다행이네.
하루에 봤을 때 움직이는 거 있잖아요. 양이 좀 많아요. 그런데도 제가 이렇게 꾸준히 약을 복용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저간 걸 못 느끼겠어요.
네, 환자분이 얘기했던 약이라는 게 제가 주는 비타민 말씀하시는 거죠? 네.
네네네네네.
비타민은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라고 개념을 잡으시면 되고요.
예, 예, 예.
우리 몸에 필요한 건데 부족해서 넣어준다는 개념이 들어가고, 약이라는 개념은 우리 몸에 있어서는 안 되는 건데 이물질이고 독인데 어쩔 수 없이 약리작용을 돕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쓸 수는 있다.
그렇죠, 그렇죠.
그 대신 이걸 치료제 생각처럼 먹는 거는 제일 미련한 짓인 거예요.
네네.
치료제가 아니기 때문에.
저는 지금 금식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가 살이 빠지긴 해요.
그럴 수도 있죠. 근데 금식이 도움은 되는 건 맞아요. 류마티스 환자한테.
예,
류마티스 때문에 손이 아파서 움직이기도 힘들어요.
예,
그런 분들한테는 하루 금식시키잖아요.
예.
그럼 이게 안 아파져요. 효과가 분명하게 있는데, 사모님 같은 경우라면 간헐적 단식 정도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하고 있습니다.
네, 그거면 되고, 한 끼를 쉬고 나머지 두 끼 먹을 때 충분하게 많이 드세요.
계속. 예, 예.
양질의 식사로.
그러고 있어요.
그러면 충분하죠.
아, 예.
걱정하지 마십시오. 다 좋아요.
왜 또 무릎이 또 약간 좀 <laughs> 그래요.
운동은 최근에 하고 계신 거예요?
운동은 며칠에 한 번씩 하고 있는데.
이제 안 하던 운동하기 시작하면 이제 무릎 관절도 좀 올 수 있겠네요. 네, 류마티스 무릎에 오는 건 아니고요. 대부분 다 퇴행성 관절염이니까 본인이 예가 돼서 류마티스 환자들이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 건강해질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선생님은 지금 이 불편한 거는 좀 어떠세요?
그 좋아지는 기미가 안 보여요, 지금.
처음보다는 좋아졌다가 지금은 이제 정체기란 얘기죠?
예. 예. 처음보다는 좀 좋아졌어요. 좋아졌는데, 근데 그 이후부터는 똑같은 현상이 계속 그냥 그대로 이제 평 수동으로 갑니다.
네. 네. 이제 그래도 1년 됐어요, 선생님도.
1년 치료하는 것 치고는 횟수는 좀 많은 편은 아니세요. 23번 하셨기 때문에 2주에 한 번꼴로 하시는 셈이 되거든요.
예.
그 정도 횟수를 3개월 만에 끝내는 분들도 있어요. 지금 선생님 받은 치료 횟수를 병원에 와서 받는 횟수를 3개월 만에 24번, 5번씩 하는 분이 있다고요. 자주 했던 분들은 좀 더 빨리 좋아지죠. 거리도 좀 있고 자주 못 오시다 보니까 지금 2주 간격으로 보는 건데, 어느 정도 치료하다 보면 정체기가 생기든지 또는 한 번 더 나빠졌다 좋아지든지 하는 경우도 제법 많이 봐요. 저는 순탄하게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올라가듯이 좋아지는 경우는 거의 드물고요. 좋아지다가도 또 갑자기 나빠졌다가 다시 좋아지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가는 거예요.
아, 저도 이렇게 더 나빠질 수도 있었어요.
목표치로. 그러니까요.
얼마 전에는.
예. 그런 게 이상한 게 아니고 왜 그러지가 아니고 자연적으로 우리 몸이 갖고 있는 신체의 재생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현상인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우리가 독소를 빼는 치료를 같이 하다 보니까 해독 치료할 때 나타나는 현상 같아요.
아, 그리고 지금 백태는 없어졌어요. 하얀 게 있잖아요.
그게 이제 일단 점막은 좋아지고 있는 건데,
아, 하얀 게 그게 구름같이 이렇게 막 띠를 이루고 있었거든요.
네, 예, 예. 원래는 눈에 보이는 병변이고 그게 좋아졌다는 얘기는 이제 병변이 회복되고 있다는 얘기잖아요. 지금 증상으로 느끼는 불편한 게 아직 안 돌아왔다는 얘기죠.
근데 하얀 건 없어졌는데 음식을 먹으면 따가워요.
네, 따갑다.
차가운 물려도 따갑고.
네, 점막에 눈에 안 보이는 손상이 아직도 있다는 얘기인데요. 손상은 누구나 있을 수 있는데 얘가 재생되는 속도가 선생님 느린 거예요. 남들은 3일이면 다 재생은 되는데 선생님은 지금 그게 일주일, 2주일 동안에 빨리 회복이 안 되니까 계속 내가 음식 먹을 때마다 불편하게 느끼고, 또 음식 중에서도 점막을 손상을 주는 것들이 있다 보면은 또 다시 불편하게 느끼는 거죠.
제가 재생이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있는데도 상처 나면 이게 한 달씩까지 넘.
체질적으로 이렇게 느린 분이 있는데 그거는 뭐 체질을 바꾸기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빨리 재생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수액을 맞고 드리는 거죠. 주의사항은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일반인들은 꼭꼭 씹어서 먹어도 아무렇지도 않다고 느끼는데, 이런 분들은 멸치 씹을 때도 조심해야 되고요. 딱해서 못 씹는 게 그 이유가 씹다 보면은 그게 점막을 상처를 줘요.
예, 데이면 아파요.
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멸치를 먹으면 좋은 거니까 얘를 다 갈아 가지고서 이렇게 해도 되겠네.
부드럽게 하는 거 어때요?
끓이면 부드러워지긴 하잖아요.
예.
그러니까 그걸 갈아 가지고서 국에다 넣어서 먹든지 하면은 국물 먹을 때 같이 들어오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영양소 섭취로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. 굳이 힘든 걸 먹을 필요가 없죠. 우리가 과자 같은 경우에도 새우깡 같은 거 잘못 먹으면 입 다 까지거든요. 딱딱한 과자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그게 정상적인 거예요. 누구나 다 원래 그래요. 근데 그런 분들은 불편해도 하루 이틀 자고 나면 정상화되니까 잊어버리고 사는 거고, 선생님은 그게 정상이 안 되니까 계속 내가 불편함을 느끼면서 사는 거고.
그래서 저는 이제 옛날에는 과자 좋아했는데 지금은 전혀 안 먹어요.
예, 드시면 안 돼요. 예, 그러니까 정상화 될 때까지, 그게 회복될 때까지 시간을 두고 음식도 좀 부드러운 거 위주로 해서 꼭꼭 씹어서 드시고 그 노력을 꾸준하게 하면 됩니다.
그래가지고
그러니까 화이트 패치가 사라지고 있다는 것만 해도 좋은 얘기고요. 네.
하얀 건 지금 다 없어졌어요.
제가 볼 때는 거의 한 8, 90%는 회복된 것 같고요. 그 상태에서 이제 내가 좀만 더 노력하면 돼요.